안녕하세요. 신속하고 정확한 분석 초이스TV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, 항상 저희 초이스TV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해 분석하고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. 자, 그럼 5월 1일 해외 축구 새벽 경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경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사우샘프턴 대 레스터시티 경기 분석입니다. 이번 경기 승리 시 챔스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수 있는 레스터입니다. 사우샘프턴 원정에선 지난 시즌 9대0 대승의 기억이 아직 생생하기도 합니다. 주포 잉스를 잃은 사우샘프턴이 또 한 번 무너질 가능성을 높게 봅니다. 이 경기 저는 레스터시티의 승을 강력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 경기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셀타비고 대 레반테 경기 분석입니다. 이번 홈경기 승리 시 유로파 진출 희망을 되살릴 수도 있는 셀타비고입니다. 레반테의 최근 경기력 난조, 공격수들 단체 부진, 중원 누수 여파 등을 종합해봤습니다. 이 경기 저는 셀타비고의 승을 추천드립니다. 구독자 여러분, 해외 분석 프리뷰 유료픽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초대 가능합니다. 마지막 세 번째 경기 프랑스 1부 리그 올랭피크 마르세유 대 RC 스트라부르 경기 분석입니다. 삼파올리 감독 부임 후 토뱅과 파의 콤비가 부활하며 홈에서 막강한 면모를 나타내고 있는 마르세유입니다. 올 시즌 스트라스부르가 홈보다 원정에서 강하다고는 하나 그것만으로 이변을 일으키긴 어려울 전망입니다. 이 경기 저는 마르세유의 승을 강력 추천드립니다. 이것으로 스포츠 분석을 모두 완료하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설정은 초이스TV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추가 조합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